유니아뜰리에입니다. 오늘은 스플릿 스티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와서요. 한 땀 앞으로 가고 다시 바늘이 뒤로 반땀을 가는데 그 대신 실을 반으로 갈라서 올라옵니다. 다시 앞으로 가서 뒤로 백하면서 실을 반으로 갈라서 네, 올라옵니다. 스플릿이라는 말이 분할하다, 뭐 가르다 이런 뜻이기에 어, 스티치를 할 때 실을 반으로 가른다고 연상하시면 쉽게 할 수 있는 네, 자수 스티치입니다. 자, 이제 스플릿 스티치를 한번 응용해 볼게요. 두 가지 색깔의 실을 바늘에 끼워서요. 같은 방법입니다. 앞으로 전진하고 뒤로 네, 반땀을 가는데 이때 두 가지 사이에 실을 반을 갈라서 실을 넣도록 합니다. 다시 앞으로 가서 뒤로 반땀을 백하면서 실을 반으로 갈라서 가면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의 스플릿 스티치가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체인 스티치와 하는 방법은 달라도 모양 자체는 아주 흡사한 스티치인데요. 어, 체인 스티치보다는 좀 가느다라고 좀 여성적인 느낌이 드는 스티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플릿 스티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